안녕하세요, 오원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어떤 게임입니까?
Eight Minute Empire Legends라는 게임이요.
네. 자, open box 비디오입니다.
네.
자, 열어주세요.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인가요?
음, 워게임 같기도 하고, 음, 자원 캐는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네, 네, 아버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팔 분 만에 모든 제국을 다 차지할 수 있을까요?
어, 십팔 분쯤 걸릴걸요?
<laughs> 네, 열어주세요.
네.
네, 박스 겉 모습을 보고, 어, 박스가 이런, 어, Green Dragon이 있습니다.
박스를 열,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박스에. 자, 박스 화면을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 캐릭터 카드, 제국 카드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 큐브, 큐브, 큐브.
어, 카드. 큐브. 큐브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열어봐 주세요.
네.
어,
보라색이 있고, 검은색도 있고,
네. 보라색, 회색인데 검은색이 아니라.
회색이 있고, 회색이 있고, 초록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고, 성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오, 성도 있습니까?
네.
오, 처음 보는 토큰입니다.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네.
성마커.
네, 성마커. 네. <laughs> 차지하면 놓는 건가? 네. 색깔별로 있네요.
네.
네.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Rulebook.
Rulebook. Rulebook 읽어주세요.
어쩌고 저쩌고. Component,
Component.
component, 그리고 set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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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up.
Setup. 아, 준비. <laughs> 네. 영어 공부 좀 더 열심히 해주세요.
네.
네. Component, setup. 음, 그리고 playing the game. 그리고 설명들이 쭉 있고요. 오, ability, 능력들, 뭐 어떤 기타 등등 능력들에 대해서 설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어, game and 그 다음에 기타 등등 다양한 것들, 네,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총 몇 페이지인가요? 한번 보자.
네, 제가 볼게요, 제가. 네, 한 장, 두 장, 세 장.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네, 총 네 장의 rulebook입니다.
넷,
간단할 것 같아요.
넷.
네, 다음은 또 뭐가 있나요?
토큰 동전과 성모양, 그리고 요거는 보물 같은 것들.
네, 토큰.
요거, 요거, 요거.
음, 오, 한번 보여주세요. 음, 네, 네, 토큰은 한 장입니다.
네. 그리고,
오, map board인가요?
네, 제가 한번 줄 맞춰서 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rulebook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한번 맞춰보세요.
음, 뭔가 좀 이상한데? 네, 이렇게 들어가고,
<laughs> 여기 그림대로 맞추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섬 세 개짜리. 아, 네. 네, 지금 구성한 게, 아, rulebook에, rulebook 제일 뒤에 있는 모습이랑 똑같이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오, 화산도 있고, 음, 섬이 세 개인 곳도 있고, 오, 여기는 반달 같은 섬도 있고요.
마을도 있고, 뭐, 묘지 같은 것도 있고, 나무도 있어요.
오, 마을에 찰리 여자친구가 있나 없나 한번 봐봐.
없습니다.
없습니까? <laughs> 네, 또 뭐가 있습니까?
또, 여기,
<laughs> 네, 박스. 네, 뒷면도 보여주세요.
네,
네, 박스 디자인. 네, 그러면 총, 음, 구성물이 map board.
맵, 토, 토큰, rulebook, 그리고 큐브랑,
네, 이렇게 딱. 네, map, 토큰, rulebook, 그 다음에 토큰들, 큐브, 마커로 쓰는 거.
어, 근데, 성마커, 그리고 카드.
네, 그 다음에 카드. 네. 네, Eight Minute Empire Legend였습니다.
네.
구성물을 보니 어때요? 마음에 듭니까?
네, 마음에 들어요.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듭니까?
어, 디자인, 디테일하게 디자인도 잘했고,
네. 오, 아버지가 봐도 상당히 그림이 디테일합니다. 수채화 같은 느낌이에요. 네.
여기 불사조도 있어요.
또, 어, 불사조도 있고.
그리고 다, 다이리 자이언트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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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마크는 어때 보여요?
성마커요?
네.
우리 만화에 보면은 왜 그거 백설공주 같은 만화에 성이 그거 마녀의 성이 있어요.
네. 네.
그 성 모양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마녀 있는 성 모양 같아요?
네.
네.
위치.
네, 뾰족뾰족하니 그렇다, 그죠?
네.
네. Eight Minute Empire Legend였습니다.
네. 십팔 분. 십팔 분. 십팔 분 엠파이어 레전드.
네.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